네, 그 티스토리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 어떻게 되는지 상황 알아보, 상황 설명드리겠습니다. 지금 제가 티스토리를 글을 한 이십 개 정도 쓰고, 어, 그 유월 이십, 오늘 날짜가 지금 칠월 십일일인데 유월 이십오일에 그 애드센스 사이트에서 애드센스 신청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일주일 지나고 이 주일 지나고 이 주일하고 이 일 지나니까 이게 결과가 나오더라고요. 정말 오래 기다렸습니다. 진짜 와, 이 주일이라는 시간이 너무 지루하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이 화면은 어떤 화면이냐면 여기 주, 승인 상태 준비 중 돼 있죠. 이거 딱, 어, 애드센스 신청하면 이렇게 구글 애드센스 사이트에서 이 승인 상태가 준비 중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나오고 이 주일하고 이틀이 지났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 주일하고 이틀이 지난 지금 어, 보니까 저는, 저는 은근히 승인 상태를 승인 나오기를 정말 기대했거든요. 근데 승인이 안 나오고 주의 필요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주의 필요. 참 이거 보고 절망 많이 했습니다. 예, 그리고 지금 이 화면은 애드센스, 구글 애드센스 화면에서 제가 이 부분 화면을 못 찍었는데 이 내 사이트 연결은 잘 돼 있었고 여기 원래 리뷰가 요청됨이 아니고 어떤 뭐 문제를 뭐 해결하는 그런 내용이었어요. 이걸 클릭하면 밑에 막 내용이 나오는데 여기서 제가 뭐 아무것도 수정 안 하고 그냥 검토 한번 딱 눌러봤습니다. 검토. 검토 누르니까 다시 이제 리뷰가 요청됨으로 바뀌, 바뀌었더라고요. 알아, 인터넷으로 알아보니까 이렇게 또 다시 재검토, 다시 또 검토를 신청을 하면 한 이 주 정도 후에 또 구글에서 그 뭐 승인 여부를, 승인 여부를 답, 어, 그 대답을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또 기다려야죠. 뭐 한년 기다려야죠. 정말 지루지루, 지루하지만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걸 아까 리뷰가 요청됨을 신청을 하고 나서 다시 이 화면을 보니까 아까는 준비 중이 아니었고 주의 필요였는데 다시 이게 승인 상태가 준비 중으로 바뀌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최소한 이 주 정도는 기다려야죠. 예, 기다려야 됩니다. 이게 제가 구글 애드, 그 네이 티스토리, 어, 그 블로그를 쓰면서 느낀 점은 정말 자, 내가 재밌어하는 부, 재밌어하는 그런 글을 써야 된다. 제가 진짜 이십, 글 이십 개 쓰는 것도 정말 억지로 힘들게 썼는데 이걸 매일 하루에 일 일 포스팅 또는 이 일 포스팅 이렇게 하는 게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. 뭐 지금부터 한두 달 정도야 억지로 하려면 할 수 있죠. 근데 이걸 뭐, 뭐 일 년에 뭐 거의 평생 뭐 나이 뭐 육십, 칠십까지 평생 이거 힘들 것 같아요. 내가 재밌으면, 내가 구글 뭐 티스토리 블로그 글을 쓰는 게 재밌으면 뭐 재밌게 글을 쓰면 되고, 그렇게 해서 수익이 나면 좋은 거고, 수익이 안 나도 내가 재밌으니까 티스토리 글을 쓰면 되는 거죠. 그런데 내가 재미없는 글을 억지로 쓴다. 그렇게 이렇게 재미없는 글을 억지로 쓰고 돈을 벌기 위해서 티스토리 글을 쓰면 어, 돈이 안 벌리면 진짜 스트레스 많이 쌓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제가 글을 약간 반은 정도는 억지로 쓰고 있지만 앞으로 제가 어떻게 노선을 바꿔 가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지금 좀 제가 이거 구글 애드센스, 애드센스 어, 수익 승인이 안 나서 좀 많이 화가 나 있는 상태거든요. 예, 어쨌든 뭐 현재 상황이 이렇고 지금이 한 이 주하고 이, 이틀 지났는데 앞으로 한 달 정도는 참고 글을 더 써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앞으로 계속 또, 어, 글을 계속 또 이렇게 영상을 찍을 거니까 간간히 한번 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이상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